자, 히브리 찬양의 음악이 이제 나오는데 오늘은 이제 호세아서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이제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암울한 시대에 살았던 그 호세아. 아, 참, 이, 이 책 때문에 우리가 이제 호세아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보는데, 자, 이 이야기가 이제 진짜 사실일까? <laughs> 이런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보면서 할까요? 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음, 음, 예, 예, 예. 자, 여기서 이제 보면은 어느 시대라 했어요? 지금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전반부까지.
웃시야, 요담. 음.
예, 지금 그러니까 여로보암 이 세부터 거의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까지 이 호세아가 예언을 했는데, 예, 이제 예언의 내용이 이 책 한 권이 달랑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이 책에 대해서 이 내용이 평범하지 않기 때문에 다들 이 진짜냐 어쩌냐 각색이냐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음, 음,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음, 음. 자, 그러니까 지금 호세아에게 이게 창녀한테 가서 그 결혼해서 창녀의, 창녀의 아이를 낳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왜 창녀인지 어떻게 알아요?
음란한 여자니까 이제 그 우리가 그렇게 생각.
어, 음란한 여자가 무조건 창녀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 아, 이제, 아, 그렇죠. <laughs> 그래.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닌가.
예, 예.
아, 근데 그래 음란한 거 어떻게 알아?
아니 그러면
끼가 있는 여자 뭐 이런.
아, 끼가 있는 거 어떻게 알아? 그거야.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그리고 보면 우리가 저 진짜 아주 순결한 여자인데 알고 보면 끼가 있는 여자도 있고, 그 오히려 이제 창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맞는, 맞는, 맞는 거예요, 사실은요.
아니 그럼요.
그러니까, 예.
호세아에게 여호와께서 음란한 여자만 맞이해서 아이를 낳으라 했는데.
아. 아니, 그러니까 이 여자가 처녀인데 딱 보고 그 옛날에 누구의 궁예처럼 관심법서로 너 음란한, 음란한 여자지 이렇게 결혼할 수가 없잖아.
예, 예. 근데 왜 자식까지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그러니까
응.
그 표현이 음란한 아내랑
예.
음
결혼을 해서 낳았으니까 음란한 자식이다 이 말이겠죠.
그렇지. 이제 그, 그 말이겠죠.
음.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음. 야, 이제 고메르란 말은 이제 뭐 그 지금 지금도 사용하는 말인데 고 고마르 이런데 완성하다 뭐 이런 뭐 이런 뜻이고 마지막 뭐 이런 뜻인데 평범한 이름이에요.
족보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여기 지금 디블라임 했다
디블라.
음.
이러면은 족보가 없는 여자가 아니야.
아, 어.
그러니까 뭔가 조금 의심이 가요.
음.
뭐 무조건 음란하다 이렇게
그 차, 어, 음, 뭐, <laughs> 그,
예.
하기는.
이렇게 예, 아마 그 사원 창년강 뭐 그럴 그럴 수도 있겠지요.
음.
네. 음, 그렇네. 그러니까 디블라 이게 족보가 있는 여자니까 우리가 단순히 이제 소위 말해서 길에 있는 그런 창녀는 아니다.
음.
어, 뭐 그 사원 창녀. 어, 뭐 예.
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자, 이스라엘은 뭐예요? 지금 이스라엘인데 지역 이름이기도, 어, 지역 이름이기도 하고, 어, 이 또, 또 뭐, 이, 자, 이거 보면요.
지역 이름인데요.
잠깐만요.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을, 음. 이제 여기 이스라엘, 여기 두 개의 말이 합해지는데요. 엘하고요. 아, 자라. 아, 글쎄, 여기 이제 자라는 뿌리다 그 말인데, 아, 이 생각 지금 자라 브랜드가 있는데 그게 아마 유대, 유대 저 히브리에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자, 또, 또 뭐예요 지금? 또 어떻게 이스라엘에 또 이 명사들이 많이 있죠? 네. 예. 이 이스라엘 나중에 보면은 뭐, 뭡니까? 이스라엘이라 했는데 또 뭐랬어요? 저 그 계속 읽어보세요.
그 이스라엘이 그 나봇의 포도원이 있던 곳이잖아요.
네. 예. 음. 네. 예.
그러니까 아합이 그걸 뺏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예. 그, 거기서 죽죠, 또.
예, 그러니까 또 아합과 아합의 자녀들이 예후를 통해서 이스라엘에서 죽잖아요.
아. 음. 음. 예, 예.
그 또 예후도 이제 어, 아합 가문을 죽였는데 처음에는 잘하는 것 같았는데 얘도 나중에 우상숭배 하잖아요.
어. 예. 그러니까 이 지금, 어.
얘도 이제 우상숭배했으니까 결국은 어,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래 나왔는데
어. 예. 그 이제 여기 예후가 여기, 여기 오므리 왕가인데요. 어, 이제 오므리 왕가를 예후가 이제 죽이는 거죠. 네. 예, 그랬어요. 자, 그래요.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예후도 아합 가문을 죽였지만 자기도 결국 우상숭배의 대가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요. 네, 예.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군사 쿠데타를 일으켜 가지고 나라를 뭐 독립을 한다든지 이제 부패한 정부를 이제 다시 이제 새롭게 했는데 그 사람도 나중에 시간 지나니까 예, 삼십 년, 뭐 사십 년 독재하면서 뭐 더, 더 수렁텅이로 만드는 경우도 많아요.
똑같아요.
네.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이건 아마 그 앗수르가 침, 침입해서 북이스라엘을 망하게 할 때 이야기 같아요.
이제 이쪽, 예, 음, 어, 이제 여기 뭐 원어 여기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는다.
이스라엘.
이제 이, 이, 이 이야기가 이 지금 활이 뭐예요, 지금? 어, 아까 지금 활이, 활이, 활을 뭐라 했어요? 캐세트라 했잖아요. 캐세트. 그러니까 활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그런 말도 있는데, 자, 여기 여러 의미도 있고요. 이 라임도, 이 발음도, 어, 원어도 이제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 로루하마라 하라.
음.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자, 여기도요. 로, 아니다.
로 아니다.
루하는, 음. 자, 여기서 이제, 아, 로, 루하마인데, 여기에 엘, 저, 로는 아니다는 말이죠. 아, 라하, 라, 라함이라는 말인데, 이게 이제 라햄, 라함, <laughs> 예, 이게 이제 뭐, 어, 자비, 사랑하다, 뭐 이런, 이런 말이에요.
라햄
그러니까 이 아이를 낳아서 이름을 어떻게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 사랑하지 않는다. 예, 예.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 아, 예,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활, 활도 아까 나왔는데 여기서 활은 진짜 활이고, 여기, 여기 이스라엘의 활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음.
네, 또, 예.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여기는 이제 암, 이제 암, 암, 암은 이제 백성인데, 암미니까, 아, 아, 이제, 아, 예, 아미, 이 미는, 예, 예, 암미니까요.
나의 백성, 나의 백성이 아니다.
일 인칭의 소유격이죠. 어, 그러니까 로암미, 나의 백성이 아니다. 아. <laughs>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름을 이렇게 지어 놓으니까 도대체 이런, 이런 선지자가 어디 있냐. 그러면서 이런 하나님이 어디 있냐.
이런 하나님이 어딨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제 그래서, 어, 뭐 칼빈 같은 학자들은 이제, 예, 예.
비유다.
그렇죠. 어, 비유다. 그게 이 비유라고 해도 사실은 뭐, 어, 그 이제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행위가 그랬으니까 꼭 그렇게 이거를 꼭 행동으로 해봐야 되느냐, 그죠? 시뮬레이션으로, 소위 말해 글로서 시뮬레이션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충돌 테스트 하듯이 이렇게 글로서 이렇게 보여줬는데요. 네.
예, 그런데 꼭 비유가 아니고 진짜 같잖아요.
에, 어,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는 자기 아들까지 죽이셨는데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반응이 돼야, 아, 이게 이제 진짜 허, 그러니까 호세아가 글을 잘 쓴 거예요.
아, 그, 그건 마, 그건 맞잖아요. 응.
자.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자, 이게 아마 이집트에서 이제, 이제 그랬는데, 다시 하나님이 내 백성 삼은 것처럼 이스라엘도 어, 그렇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의 약속이 계속, 에, 이렇게 계속, 어, 유지되고 있다. 예.
근데 백성이 아니라고 하신 다음에 그곳에서 음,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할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한 그곳에서, 어, 그들에게 이랬어요. 이제, 이제 이게, 이게, 이 그곳이 어딘지, 예, 예, 뭐 자관 뭐 <laughs> 우리가 어디에, 어디에 있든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야, 뭐 그곳에 가서 또 하나님 섬기고 그 포로대에 가서 했잖아요.
예. 음. 음. 네.
네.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니라.
자, 요, 요건 지금 뭘, 뭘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신약 시대에 완성되는 메시아로 인한 사역 같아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예언이 우리가 예언을, 어, 완벽하게 이렇게 그걸 뭐 못하니까 이제 이렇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제, 아, 호세아 일 장을 봤는데요. 아, 뭐 서론이죠. 이름들만 쭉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름이 있죠. 하나님이 우리 이름을 통하여, 아, 또, 어, 복되기를 원하는데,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그 이름을 통하여 그 자손들을 복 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데, 이스라엘 이 모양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예, 뭐랬어요? 어, 내 백성이라 아니라 한 그, 그곳에서, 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들.